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저는 해커스 ACT 어, reading을 가르치고 있는 벤자민 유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 해커스 ACT 고득점 전략 및 간단하게 이제 에이씨티라는 시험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어, 이제 에이씨티와 SAT 두 시험 중에 어떤 시험을 칠지 이제 고민하시는 이제 학부모님들도 계시고, 어, 어떤 식으로 이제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지, 과연 시험이 또 어떤 유형의 문제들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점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오늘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학부모님들이 제일 많이 이제 고민하시는 부분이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라는 두 가지 시험을 모두 이제 볼 수 있는 옵션이 있지만 두 시험 중에서 어떤 시험을 봐야지 우리 아이가 좀 더 유리하게 대학교를 갈 수 있을까? 그래서 대학 진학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좀 더 유리하게 적용을 할까라는 걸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를 함께 모두 다 준비를 해서 시간이 된다면 두 시험 모두 보는 전략을 이제 저는 많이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결국엔 두 시험 모두 같은 시험이에요. 그냥 주관사만 다르지 문제의 유형이나 난이도 면에 있어서도 큰 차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주변에 어 우리 아이는 에이씨티를 잡아서 점수가 더 잘 나왔다, 또는 SAT 봐서 점수 잘 나왔다, 그거는 그냥 그 특별한 사례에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한 그런 예외의 경우인 거고, 일단 대부분의 학생들이 시험을 보면 SAT 시험을 잘 보는 학생들이 에이씨티도 잘 보고 에이씨티를 잘 보는 학생들이 에스에이티도 잘 보게 됩니다. 일단 ACT 전체적으로 이제 어, 어떤 식으로 에이씨티에 어, 어떤 섹션들이 존재하는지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에이씨티는 일단 요 순서대로 정확하게 나옵니다. 항상 첫 번째 섹션은 English 섹션이라 그래서 Grammar 섹션이 있어요. 그래서 문법 섹션이 나오고요. 이제 두 번째 섹션이 이제 Math 섹션, 이제 수학 섹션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섹션이 Reading 섹션이고요. 네 번째 섹션이 어, Data Heavy Science에서 과학 섹션이 나오고 마지막에 Optional에서 선택사항인 Writing, 에세이를 쓰는 섹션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총 이제 다섯 가지 섹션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Evidence Based English 섹션에서 이제 Grammar에서 기본 문법 지식이 출제되는 문제인데 단순히 이제 문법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용 이해를 반드시 요구를 하고요. 그다음에 문맥과 맥락에 대한 이해까지도 이제 반드시 포함이 되는 거고요. 기본적인 문법 지식, 뭐 동사, 주어 동사 수일치, 시제며 가정법이며 문장 부호며 문장 구조며 해서 정말 기본적인 basic grammar knowledge를 물어보는 그런 이제 시험 영역이 바로 grammar 섹션인데 어, 이 시간은 보시면 알겠지만 칠십오 문항을 사십오 분 동안에 풀어야 하기 때문에 문법 지식에 대한 완벽한 숙련이 되어 있지 않다면, 그래서 특정 문제 유형에 대한 완벽한 지식을 갖추고 있지 않다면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정말 거의 한 문제를 보자마자 거의 몇 초 안에 답이 보일 정도로 어 이건 문법적으로 틀렸네, 잘못됐네, 이게 맞네 해서 빨리빨리 훑어나갈 정도로 굉장히 시간적인 관리가 많이 필요되는 섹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시간 관리에 대한 중요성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어, 수학의 경우에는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수강하는 학생들이나 과거의 기존 수강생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다음에 ACT 실제로 본 학생들한테도 항상 물어보면 선생님, 수학은 SAT 비교해서 너무 쉬운 것 같습니다 라는 게 이제 대부분의 이제 의견이에요. 그래서 수학은 SAT 비해서 훨씬 더 쉽다라는 거에서 약간 수학 과학 쪽에 강점을 보이는 학생들이라면 이제 ACT 수학을 일단 풀어서 만점을 거의 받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점대라는 점수대가 일단 나오게 되고, 어, 정말 에스에이, 어, 에이씨티에 있는 수학은 Algebra, Geometry, Trigonometry에서 너무나도 단순한 수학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요. 한 문제당 정말 일 분이라는 넉넉한 시간이에요. 어떻게 보면 빠듯하다 느낄 수 있는데 리딩이 아니기 때문에 수학 계산은 웬만한 한국 학생이라면 계산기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빠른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학 섹션에서 일단 최대한 이제 만점 가까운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모든 영역에서 이제 준비를 철저하게 이제 해 두셔야겠고요. <clears throat> 세 번째, evidence based 이제 리딩 섹션에 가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삼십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제 마흔 문항, 사십 문항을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제일 많이 어려워합니다. 왜냐면 네 지문이 출제가 되는데 기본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한 지문당 한 팔 분 삼십 초 정도를 투자해야 되는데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데 정말 읽고 바로 이해하지 못하면 거기서 바로 끈, 흐름이 끊겨버려요. 그래서 흐름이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하고 평소에 독서 습관도 매우 중요한데요. 일단 출제 지문의 종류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미국의 문학, 그리고 고전문학, 세계문학에서 이제 한 지문이 나오고요. 산문, 수필 등의 다양한 인문학 분야에서도 한 지문이 나오고 해서 일단 어, 문과 쪽의 지문이 두 지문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경제, 심리학, 사회학 등의 사회과학 분야에서도 지문이 또 한 지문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자연과학 지문에서 지구과학, 생물학, 화학, 물리, 천문학 이런 지문에서 또 한 지문이 나와서 총 이제 네 지문의 어, ACT reading 섹션이 이제 완성이 되는데요. 평소에 본인이 특히 취약한 분야가 있다면, 나는요 문학 책을 많이 안 읽어봐서 픽션 책을 많이 안 소설책 많이 안 읽어서요 약합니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평소에도 많이 읽어버릇 해야겠고요. 혹시라도 실제 시험에 가서 제가 어, 학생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건 시험에 가서 이해가 안 된다면 내가 강점인, 내가 잘하는 분야, 특히 이과 학생들이 에이씨티를 많이 치는 경향이 있는데 이과 학생들 경우에는 자연과학부터 제가 거꾸로 문제를 풀어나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막혀버려가지고 시간을 낭비해버리면 나중에 여기서도 이제 시간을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이과 학생들한테는 제가 거꾸로 순서대로 문제를 풀어라. 그래서 자연과학부터 네 번째부터 먼저 풀고 사회과학이나 여러 가지 다른 과학, 자연과학부터 먼저 하는 것이 시간 절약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 항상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문학 지문, 수필, 산문 여러 가지 어, 다양한 분야의 글들도 읽으면서 문제를 풀어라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계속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사이언스 섹션으로 이제 넘어갈 텐데요. 사이언스 섹션은요, 거, 그게 거, 거창한 과학 지식과 배경 지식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정말 문제 영어를 조금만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그 도표와 그래프와 차트와 통계와 그 표에 나와 있는 테이블이나 이런 거에 나와 있는 읽기 읽을 수 있는 수준의 어, 수준만 있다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 거의 리딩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다른 게 아니라 그래프 보고 리딩 읽고 분석하는 문제예요. 전혀 어렵지 않고 데이터를 그냥 읽고 그냥 분석하는 문제다. 그래서 막대 그래프 이런 거 나오고 그래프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그 그래프 보면서 아, 그래프의 숫자가 여기 여기 있네 이런 겁니다. 계산 능력도 요구되지 않아요. 어, 계산 능력이 약간은 요구될 수 있는데 그냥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 정도의 되게 단순한 그런 요, 능력이 요구되지 계산기도 허용되지 않아요. 근데 계산기가 필요 없어도 완벽하게 풀 수 있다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되게 단순하게 계산기가 없게, 계산기는 이거 쓰면 또 안 됩니다. 그래서 가끔 모르는 학생들이 과학 섹션에서 계산기 쓰다가 망치는 경우 있는데 그렇게 해서 과학 섹션에는 계산기 사용 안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 어, 일단은 데이터 분석 문제다. 그냥 많이 읽고 하는 문제다. Optional Writing 섹션인데 에세이는 말 그대로 optional이긴 하지만 저희는 수업을 할 때는 수업은 다 같이 진행을 하고요. 어, 일단 사십 분 동안에 한 에세이를 써야 되는데 그냥 논설문 쓰는 거예요. Persuasive essay를 쓰는 건데 거기서 그냥 세 가지의 관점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어, 뭐 산업의 기계화는 어, 인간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딴 쪽에서는 어, 세 가지 다른 관점이 또 나와요. 그래서 산업의 기계화가 인간의 다른 어, 가능성을 제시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산업의 기계화는 뭐 경제적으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그렇게 좋은 혜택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관점이 나오는데 이 세 가지 관점이 항상 주어지고 거기에 대한 evaluation, 분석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에 완전히 동의하는지 부분적으로 동의하는지 아니면 완전히 반대하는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나와 있는 관점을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해가지고 어 이거는 다 어 이거에 동의하면은 거기에 관련된 에세이를 쭉 써나가는 건데 어차피 사십 분이라는 시간 안에 출제자들도 알아요. 이거 완벽한 perfect한 에세이는 어차피 못 쓰고 오타나 이런 조금적인 문법적인 실수가 있을 거라는 거 아는데 최대한 이 형태에 맞춰가지고 글을 쓰는 연습을 이제 하는 거예요. 다른 섹션 공부에 있어서, 다른 섹션 점수 향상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영어는 영어기 때문에 어, 공부를 해 놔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이 어차피 이 운동 잘하는 선수는 다른 운동도 당연히 기초 체력이 받쳐지기 때문에 잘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이제 writing이 됐든 English가 됐든 어, reading 섹션이 됐든 항상 모두 다 종합적으로 골고루 이제 영어 공부를 확실하게 해두는 게 좋다라고 어, 이제 소개를 이제 마무리 드리고 싶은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어, 이제 과연 몇 점의 점수가 에이씨티를 필요한지 이제 대학교에 진학하는 데 있어서 이제 기본 원칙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삼십사 삼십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학교를 가고 싶으면 무조건 삼십 점 이상을 받아라 라는 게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그래서 오늘 일단 마무리 짓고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점수 잡는 해커스.